할렐루야. 나의 일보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 참 잘 믿으면 참 좋습니다. 또 행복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1년을 뒤돌아보니까 또 참 가슴 아픈 또 마귀밥이 되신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빠져나간 분들도 계시고 또 그러나 또 교회를 지키면서 하나님 말씀 또 들으면서 이렇게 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는 하나님의 나라 확장, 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일은 무엇인가, 내가 십자가 지는 거에 대해서 크게 개의치 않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다닐 때 세 가지가 있다라고 한다면 자기 부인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교회 나오면 내 의가 아니에요. 내 삶이 아니고 내 철학이 아니고 세상 철학 가지고 교회 와서 얘기하시면 안 되고 다른 거 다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건 세상 가서 하시고 교회 오면 내 죽는 거예요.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게끔. 그래야 일치가 됩니다. 그래야 하나가 되는 것이죠. 자기 죽이는 삶 가지는 것. 두 번째는 뭐냐면 자기 십자가 지는 것. 그 십자가 뭐죠? 교회에서는요, 교회 다니는 것 자체가 십자가예요. 여러분, 소가야교회 다니는 것 자체가 십자가예요. 여러분, 여기 섬기는 것 자체가 십자가예요. 작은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닌 거예요. 이 새벽에 이 다른 사람들 잠자고 있을 때 아니면 뭐 놀고 있을 때 이렇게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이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를 섬기고 예배자로 서고 또 기도할 수 없는 자들이 기도하게 되어지고 선교할 수 없는데 내가 뭐라고 가서 전도하고 선교하는 자리까지 가게 됩니까? 이게 다 희생이고 자기 십자가거든요. 예수 안 믿으면 주먹 한번 팍 때릴 수도 있지만 욕이라도 한번 실컷 하고 그냥 치아라 할 수도 있겠지만 예수 믿기 때문에 그냥 참는 거야. 막 눈물 나도록 참는 거야. 그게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요, 늘 주님 언제 오실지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 오늘 오시면 내가 지금 올라갑니다. 내가 천국 갑니다. 주님 오셔서 천국 갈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수명이 다해서 천국도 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그냥 편안하게 이야기하셔야 돼요. 준비된 자로 되어 있어요. 이미 숙제 다한 사람. 그죠? 언제 주님이 나를 부를지 모르지만 이미 준비되어져 있어야 되는 것이 성도의 모습 아니겠냐. 이 세 가지는 우리가 늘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부인의 삶, 그 다음에 십자가의 삶, 언제 올지 모르는 종말론적인 삶, 죽음을 기다릴 수 있는.
예수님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설명을 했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그래요? 베드로가 항변합니다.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무슨 그런 말씀을, 로마를 이기고 우리의 왕이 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구원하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죽는다는 말씀을 왜 하시는 거예요? 이런 얘기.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미 죽음을 극복한 줄 믿습니다. 아멘이 좀 약하네. <laughs> 언제 죽어도 천국 간다는 그런 믿음을 우리 마음에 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일단 태어나신 분은 다 죽거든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천국. 그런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예수님도 똑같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 십자가 지고 죽었다 살아날 거야. 그래도 너희들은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야. 주님이 오셔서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먼저 이야기하는 거예요. 호사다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죠? 좋은 일에는 마가 낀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좋은 일에는 방해가 있는 거예요. 사탄이 존재하기 때문에 놀고 있을 리가 없어요. 좋은 일을 그냥 가만히 두고 볼 이유가 없는 거예요. 마귀가 하는 짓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은요, 놀이터가 아닙니다. 휴양지가 아니에요. 영적 전쟁터입니다. 언제 마귀 짓을 누가 어떻게 할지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긴장감을 놓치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 교인수가 이렇게 그렇게 수천 명이 모이는 교인수가 아닌데, 그죠? 제가 이렇게 교회 목사님들 이렇게 말 들어보니까요, 10만 명 모이는 교회도 <laughs> 바람 잘 날 없고요. 10명 모이는 교회도 바람 잘 날 없어요. 다 교회들마다 왜 살아있는 교회는 마귀의 역사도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베드로처럼 마귀의 틈이 되는 거예요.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긴장감을 놓치지 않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 마귀짓 하면 안 돼요. 가정에서도 마귀짓 하면 안 돼요. 세상에 나가서도 여러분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지 엉뚱한 짓 하면 안 돼요. 틈을 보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귀의 공격은 두 가지로 나옵니다. 첫 번째는 내부의 생각으로 공격을 합니다. 외부에서는 두 번째는요, 사람으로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이게 마귀거든요. 내 감정 속에 마귀가 숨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속삭이는 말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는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설교 말씀을 통해서는 어떻게 나에게 말씀하시는가? 내가 그 말에 순종할 수 있는가? 내가 나를 꺾을 수 있는가? 내가 자기 부인할 수 있는가? 내 속에 역사하고 있는 이 악한 생각을 끊어버릴 수 있는가? 이 고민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외부에서는 사람으로 공격합니다. 여러분, 제가 만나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여러분들이 훨씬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더 많이 만나겠죠. 그러면 그 사람들과 만났을 때에 여러분, 그 사람들 말에 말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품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너 예수 믿어야 돼. 그런 말 좋은 말이 아니잖아. 좋은 말 좀 하고 살아. 그래 감사하면서 살아. 하루 5번 감사하란다. 우리 목사님이 얘기했는데 그가 성경에 나오는 말씀이야. 감사하면서 살아봐봐. 이 말하면요, 한번 실험 한번 해보시라니까. 나쁜 소리하고 불평불만 원망하는 사람들에게 감사하면서 사십시오. 딱 꺾입니다. 근데 교회 다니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이야기 안 하고 정치 이야기하고 철학 이야기하고 오늘 뉴스 이야기하고 뭐 엉뚱한 얘기로 풍성한 사람 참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내 속에 있는 악한 생각들이 그 속에 있는 걸 드러내는 거야. 드러내는 거야. 숨길 수가 없는 거죠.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마귀가 유다에게 냈습니다. 제자입니다. 12제자 중에 하나예요. 분노, 질투가 내 감정이 아닙니다. 그래서 생각도요, 믿음으로 하셔야 돼요. 나는 믿음 있는 자로서 생활하고 있는가, 생각하고 있는가. 나쁜 감정 가지고 놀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는 것도 조심히 봐야 되고요. 내 거룩성을 잃지 않도록. 내가 듣는 것도 조심해서 들어야 돼요. 사람도 조심해서 만나야 되는 거예요. 내 거룩성을 잃지 아니하도록. 가까운 사람이 오히려 공격의 도구가 되곤 하지 않습니까? 우리 편 중에 대적이 숨어 있는 거예요. 성경에도 사람의 원수가 집안 식구이리라 이런 말이 있어요. 집안 식구들 가운데 원수가 있는 거예요. 지난번에 한번 통계를 찾아보니까 1년에 65명, 약 그냥 반올림해서 약 70명 정도가 자기 가족들한테 죽는데요. 무슨 이런 일이 있어요? 원수가 집안 식구이리라. 사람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생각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수제자가 십자가를 가로막는 장애가 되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십자가 지면 안 돼요. 그런 얘기예요. 우리는 십자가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왜 십자가를 지면 안 돼요? 우리는 고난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왜 고난 받지 않으려고 그래? 고난 받아야죠. 예수님 뭐라고 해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그러잖아요. 마귀짓 하지 말란 말이에요. 마귀에게 틈을 허용하면요, 가정에 문제가 생기고 심지어 가문에도 전통적으로 이렇게 흐르는 피가 나빠요. 여러분 잘 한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지금 이 설교를 들었다. 2020년은 내 가정, 내 가문, 내 자녀들을 꾸려갈 때에 기독교 명문 가문이 되어져야 되겠다. 이런 각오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복을 받아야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 가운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민족이 그 안에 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한 사람 통해 가지고 모든 세계가 복을 받게 만드는 것처럼 나 한 사람 통해서 내 가정이, 내 직장이, 내 기업이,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복이 되게 만들어가는 거. 이게 성도의 모습 아니에요? 그게 기독교 명문 가문 아니겠어요? 나를 통해서 복이 되게 하신다. 따라하십시오. 나를 통해서 복이 되게 하신다. 아브라함의 복이 여러분의 가문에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비슷한 경우가 있습니다. 별로 좋은 예는 아니지만 에브라임 지파가 있었어요. 에브라임은 요셉의 후예입니다. 요셉의 자녀예요. 육적 축복을 가장 많이 받았어요. 이스라엘 전체 영토의 반이 2분의 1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예요. 이 두 사람이 형제거든요. 므낫세가 형이고 에브라임이 동생인데 에브라임을 형으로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헌신이 없네. 항상 반란하는 게 있는 거예요. 불평불만하는 게 있는 거예요. 사사기 8장에 보면 기드온이 300명의 용사를 가지고 미디안 용사 13만 5천 명을 물리칩니다. 13만 5천 명을 물리쳤으니까 기드온 300명을 물리쳐요. 누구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런데 에브라임 지파가 와가지고 야, 왜 우리를 이 싸움에서 부르지 않았냐? 이렇게 하고 따지고 물어요. 싸움 할 때는 다 도망가 있다가 겁을 내가지고 아무 도망가 있다가 이기고 나니까 전리품 남을 때 와가지고 그런 소리를 해요. 기드온은 아이고, 내가 이거 한 게 내가 아니다. 너희 지파가 훨씬 잘했지. 그래가지고 아부를 좀 해. 에브라임 지파가 기분이 풀려가지고 전리품만 가져갑니다. 싸우지 않고. 그런데 사사기 12장에 보면 암몬이 공격을 해요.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낸 사사 입다가 싸워서 크게 이깁니다. 구국의 영웅이에요. 근데 이때도 이기고 나니까 에브라임 지파가 왜 너 우리를 부르지 않았냐? 또 와가지고 싸우지도 않고 있다가 이기고 나니까 전쟁 승리한 약탈품하고 지금 몇 세대가 지났어요. 지났는데 그 피가 불평불만 원망하는 피가 그냥 그 위에 흐르는 거예요. 근데 이 입다는요, 기드온처럼 아부를 안 해요. 이놈들 봐라 하고 싸웁니다. 그때 죽은 사람이요, 42,000명을 죽입니다. 에브라임 지파. 그러니까 이게 계속 망해가는 모습이죠. 솔로몬 사후에 르호보암 때문에 10지파가 반역을 해가지고 10지파가 떨어져 나가요. 그때 반역의 주역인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지파예요. 이 늘 이게 반역의 피가 그 속에서 흐르죠. 나중에는 이제 완전 나라가 망해요. 앗수르가 망해가지고 혼혈 정책을 할 때에 이주 정책을 합니다. 그때 사마리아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에브라임 지파예요. 새 성전을 지을 때 계속 옆에서 방해하고 느헤미야 죽이려고 하고 별 못된 짓을 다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에브라임 지파의 후예예요. 그러니까 한 번 본을 잘못 보이고 나면 섬김에 희생에 자기 십자가가 없으면 그 피가 내 속에서 흐르는 거예요. 아버지 닮아간다고 보세요. 아버지의 못된 거 닮아가는 거 아니에요. 나쁜 생각들 닮아가는 거 아니에요. 친구들 주변에서 불평불만 원망하는 사람들 닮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런 데서 반역자가 나오고 희생 없는 데서 자기 희생, 자기 십자가가 없다 보니까 맨날 전리품 싸워서 이겨놓으면 그거 가져가려고 하고 그런 욕심만, 돈에 대한 욕심만 나오는 거예요. 몸은 따르지 않으면서 영적 자부심만 살아가게 되면 교회에서도 이게 꼰대가 되는 거예요. 인정받지 못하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축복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왔습니다. 헌신과 희생의 길로, 십자가의 길로 살아가시는 귀한 종들 되시길 바랍니다. 인생요, 쉬운 거 하나도 없어요. 정말 없어요. 기왕 인생은 이게 고난 총량의 법칙이라는 게 있다잖아요. 어떤 모습이든지 고난은 받는 거예요. 기왕 고난 받는 거 하나님의 일하면서 고난 받아야지. 근데 하나님 일하면서 고난 받으면 내가 세상에서 받는 고난이 없어요. 하나님 일 안 하니까 물질 때문에 고난 받고, 건강 때문에 고난 받고, 사람한테 이렇게 고난 받고, 별 희한한 고난을 다 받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기왕 고난 받는 거 세상 고난 받지 말고, 이거는 열매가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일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면서 고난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더라는 거예요. 명문 가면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요, 처음에는 이렇게 배반도 하고 별 마귀짓을 다 하지만 나중에 하나님의 뜻을 알고 이 베드로를 통해서 교회가 세워가잖아요. 베드로를 통해서 일대 교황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일대 목사야. 멋진 분이 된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2019년까지는 내가 반역자요, 죄인이요, 악인이요 그렇게 살았다고 하지만 2020년도는 나는 희생자요, 섬기겠습니다. 눈물로 섬기겠습니다. 하다 보면 자존심도 상해. 뭐 별일들이 다 있어요. 그래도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걸 통해서 배우는 것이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수제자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주님의 명문 가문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쓰시고 이건 나이도 상관없는 거예요. 어린 아이부터 나이 드신 장년에 이르기까지 남아있는 인생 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종들 되시어서 기독교의 귀한 명문 이루어 가시는 귀한 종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늘 부족하고 베드로처럼 연약하고 또 마귀 틈타고 별일들이 다 있었지만 그러나 주의 말씀 듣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지 말고 늘 주님의 뜻을 관철시켜 나가는 믿음의 종 되게 하옵소서. 내 자아가 죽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사시고 나는 종으로서 주인을 섬겨가는 믿음의 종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생 살아가면서 주의 나라 확장시켜가는 것이 얼마나 멋있습니까? 고난의 중량의 법칙이 있는 것처럼 세상 일로 거머리들 때문에 고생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십자가 지고 그 십자가의 고난을 기쁨으로 여기며 나아가는 귀한 종들 되게 하셔서 아버지의 열매가 있게 하시고 믿음의 명문 가문들이 되어지는 귀한 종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